시기가 음, 무슨 일이 됐든 그 뭐 꼭 취직이나 이런 걸 떠나서 가장 몰입하고 가장 열심히 살았던 시기하고 가장 만족감을 느꼈었던 때가 어느 언제였는가 그게 참 형태 씨한테 궁금해가지고
음,
가장 열심히 했고 행복했던 시간.
가장 열심히 했던 시기라면 예전에 그 글로텍에 글로텍이라는 회사에 처음 들어갔을 때 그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하겠다는 그런 패기만 가지고 열정만 가지고 결과가 뭐 좋게 안 나왔을지라도 되게 열심히 초반에 막 하려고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래서 그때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많이 혼나기도 했지만 되게 기뻤었던 때가 아닌가. 네, 스스로 막 뭔가를 하려고 했었고, 그리고 되게 즐겁고 재밌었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는 그나마 내가 조금이라도 잘할 수 있는 거를 찾았다는 거, 그런, 예, 이쪽 서울 쪽에 와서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이렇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
그때 글로텍에서 딱 한 번 봤었잖아요.
네.
그때보다 지금은 모습이 내가 볼 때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막 즐겁고 행복해 보였길래 물어보는 거였어.
음, 네.
질문. 질문 없죠?